감사합니다. 사월 일일 월시총강법회 참여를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월이 돼서 벚꽃이 만발 다 이제 피었는데요. 어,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아, 비가 오면 또 다음 주까지는 갈지 모르겠어요. 요즘 우리나라도 여기저기 벚꽃이 굉장히 많이 심어놔가지고, 어, 아쉬우신 분들은 가시다가 저 망월사역에도 그 신한대학교에서 망월사역 그 길 사이에도 벚꽃이 굉장히 많이 폈죠. 이쪽에서 저기 저쪽 출구, 그러니까 북쪽 출구까지 걸으실 수 있는 분은 좀 걸으셔도 그 사이에 에, 벚꽃을 굉장히 그 꽃 구경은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벚꽃은 이 금방 져버리죠. 일주일 정도밖에 안. 그래서 더 어, 뭐랄까 좀 어, 애틋하다고 해야 될까요? 폈다라고 생각하면은 금방 져버린. 피었을 때는 굉장히 아름다운데 에, 금방 져버려서 거기에 대한 아쉬움이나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그래 벚꽃을 사랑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에, 금년도 본공도 이제 에, 삼, 삼 개월이 지났으니까 사분의 일이 지나서 어, 금방 어, 언제 삼 개월 다 지나갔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에, 이번 달은 사월 이십오일에 예, 법요식 본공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음, 종단에서 해외부장님이 오셔가지고 어, 본산 초등명료 복납식하고 어, 같이 신도 연수회하고 같이 본공을 하기로 어, 해주, 하셨는데, 에, 아직도 이제 이 코로나가 진정이 덜 돼서 오셔가지고 바로 어, 본공을 하실 수가 없어서 이제 격리를 해야 되니까 도저히 예, 안 되겠다 해가지고 어, 우리 자체 내에서 어, 문조회 법요식 하고 나중에 끝나고 어, 종단의 에, 홍통국 에, 간부분들하고 어, 외부로 어, 영상으로 회의를 하기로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금년도 어, 법요식 본공 잘 에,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어, 막 아직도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 규제가 있으니까 지난번 같은 이제 그런 정도의 에, 법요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본공을 안 하고 있으면 점점 이제 우리가 처지게 되죠. 뒤처지게 돼. 에, 신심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자꾸 나아가야지. 에, 나아가서 얼마나 왔나 하고 보면 에, 거의 제자리. 에, 아, 좀 쉬어야지 하면 금방 뒤로 쭉 에, 밀려난. 그래서 우리의 이 불도수행, 신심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언덕에 손수레를 미는 것과 같다라고. 계속 열심히 밀어야 돼. 안 밀면 쭉 밀려나. 나의 신심수행, 우리 각자 신도분들의 신심수행 매일매일 열심히 해서 거의 조금 나갔다. 잘못하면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제자리, <laughs> 이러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잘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법문을 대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세상이여 사람의 운이란 어깨에 따라 그것도 심어놓은 씨의 유무에 따라 세상이여 사람의 운이란 어깨에 따라 그것도 심어놓은 씨의 유무에 따라. 아, 계도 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마스크하고 있으니까 좀 듣기 불편하시죠? 괜찮으셔요? 네, 들으실 수 있습니까? 뭐 이 정도 거리 있으면 마스크 떼고 해도 되는데 그래도 이제 서로 조심하자는 의미에서. 세상이요, 세상 사람들이요, 사람의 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깨에 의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죠. 음, 그것도 심어놓은 씨의 유무에 따라, 씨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이 좌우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 참 운이 좋아. 아, 저 사람은 참 운이 나빴어. 이번에 참 운이 좋았습니다. 아, 이러할 때 운이죠. 그런데 불교에서는 이 그냥 운이 좋았다라고 하는, 어쩌다가 정말 운이 좋았다, 우리가 보, 보통 쓰는 운이 좋았어, 이러한 것은 아니다. 아, 모든 것은 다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원인이 있었던 것이다. 그게 씨의 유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냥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꼭 그런 결과가 나올 만한 그 원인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 사람 운이 좋아 운이 나빠, 그런데 그 운이 좋고 나쁘고도 그냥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그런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다.
원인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것이다. 아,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깨라, 어깨에 따라라고 하는 것. 이것은 좀 불교에서 말씀하시는 법문인데요. 우리가 태어날 때 우리 양 어깨에 두 신이 있는, 저기 붙어 있는다라고, 붙어 나온다라고, 이것을 구생신이라고 하는데, 에, 왼쪽 어깨에는 에, 동명이라고 하는 남자 신이 에, 왼쪽 어깨에 에, 붙어 있어. 어. 그래서 내가 행하는 선한 일을 다 기록을 한다. 오른쪽에는 어, 동생이라고 하는 여자 신이, 여신이 붙어 있어서 내가 행한 나쁜 일들을 다 기록을 한다. 그래서 내가 이번 세상에 끝나고 임종을 맞이하면 어, 염라대왕한테 다 아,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아, 나쁜 것은 나쁜 것대로 다 보고를 드린다. 그 신을 아, 구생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나무아미타불 또는 관세음보살 이렇게 부르는 종달에 염불을 한다 그러죠. 그렇게 하는 것을 이 이렇게 염불을 해가지고 어, 극락에 가게 해주세요 하고 기원하는 종파를 정토종이라고 합니다. 예, 정토파. 근데 여기에서 어, 설명하시는 경전 중에 예, 이런 구생신의 법문이라는 게 예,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 교가는 음, 어깨에 따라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만큼 에, 행한 대로 어, 나의 구생신들이 내가 행한 것을 다 그대로 기록을 했다가 그것을 에, 다음에 또는 다음 세상에 내가 가지고 가는 것이다. 그래서 어, 사람의 운이란 어깨에 따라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전생에 행한 것에 의해서, 과거에 행한 것에 의해서 내가 지금 에, 잘 되고도 못 되고도 운이 있고도 없고도 어, 잘 살고 못 살고 어, 여러 가지 일들을 겪는 것 다 내가 전생에서 행한 것을 이 두 신이, 동생, 동명 두 신이 다 기록을 해놔서 그 결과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운이 좋고 나쁘고 하는 것도 다 그것도 그 결과인 것입니다. 씨, 심어놓은 씨의 유무에 따라 내가 심은 대로, 어, 내가 좋은 씨를 많이 심어놨으면 좋은 결과를, 열매를 거두는 것이고, 어, 나쁜 씨를 많이 심어놨으면 나쁜 결과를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 교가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거 이제 내, 나한테, 에, 내 안에 또 하나의 내가 있다라고 하는, 이것을 서양에서는 이제 도플갱어라고 하는데, 에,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또 하나의 나. 그래서 이게 이제 좀 변형이 돼서, 어, 수호 천사다. 내 뭐 나를 지켜주는 천사가 있다. 이거는 이제 기독교 쪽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가끔 그런 저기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어, 죽을 때가 되면 내가, 아, 또 하나의 내가 나와서, 아, 나를, 에, 나에 대해서 뭐 어떻게 살았냐고 얘기를 한다든가 그런 씬이 있다든가, 어, 옛날에 어느 장군은, 아, 죽을 때 죽음이 임박해서, 어, 자기를 떠나는 많은 그 군사들을 보고, 아, 내가 이제, 에, 죽을 때가 머지않았구나 하는 것을 알았다라고 뭐 이제 그러한 것도 이제 전해지고 그렇습니다만, 어, 그런 것과 이제 비슷한 것이 나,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그러한, 아, 신, 이것을, 아, 구생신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이제 불교에서는 내가, 아, 나의 육근으로 행하는, 육근이라고 하는 것은 육식이라고도 하고, 아, 눈, 코, 귀, 입, 예, 몸, 그 다음에 마음, 이것을 육근이라고 그러는 거, 육식이라고 하는데, 여섯 가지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아, 느끼고 알고 하는 거죠. 어, 맛을 알고 냄새를 알고, 어, 말을 하고, 어, 또 피부로 느끼고 마음으로 느끼고 이렇게 느끼는 거 아닌가, 그죠? 이것을 육근, 어, 육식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에, 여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내가 느끼는 것, 이것은 그대로 다, 아, 저장이 된다. 어디에? 내 마음의 그, 어, 깊은 곳에. 그래서, 아, 육식, 칠식, 팔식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육식이라는 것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에, 눈, 코, 귀, 입, 몸, 마음, 이것으로 내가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눈으로 읽고 뭐 했던 모든 정보들은 그대로 다 저장이 된다. 어디에? 내 마음의 제팔식에. 제팔식을 아라야식이라고, 제칠식을 마나식이라고 해서 무의식의 상태. 그래서 이 아라야식에 저장이 된 것은 그대로 그 정보가 그냥 거기에 저장만 돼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하나씩 하나씩 반드시 다 나오는 것이다. 좋은 것은 좋은 대로, 나쁜 것은 나쁜 대로, 내가 행하고, 내가 보고 듣고 한 모든 것은 그대로 다 나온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마음의 무의식의 세계, 제팔식 아라야식에 좋은 정보를 자꾸 넣어놔야 된다.
씨의 유무에 따라 얼마나 좋은 씨를 많이 심어놨느냐, 뿌려놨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 교가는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개도성인은 몸에 붙은 것은 쫓아도 가지 않고 몸에 붙지 않은 것은 불러도 오지 않는다라고. 나한테 없는 것은 아무리 나한테 심어놓은 게 없는데, 심어놓은 씨가 없는데 그것을 자꾸 가지려고 해도, 아무리 가지려고 해도 그것은 오지가 않는다. 근데 또 내가 심어놓은 나쁜 씨앗은 그거는 또 아무리 쫓으려고 해도 반드시 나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아, 나한테 없는 것을 자꾸 그 가지려고 하지 말고, 뭐 그런 말이죠. 쉽게 말씀드리면 아, 돈을 에, 쫓아다닐 것이 아니라 돈이 쫓아오게 해, 따라오게 해야 된다. 근데 어떤 사람은 따라오게 하고 어떤 사람은 백날 쫓아다녀도 고생만 하고 어, 얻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죠. 왜 그러냐? 아, 심어놓은 씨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아, 내가 얼마나 아, 내 마음에 에, 아라야식에 팔식에 좋은 씨를 심었느냐라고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아, 개도성인은 신심을 하는 마음이 운을 여는 시작입니다. 아, 신심을 하는 마음, 부처님 믿고 제목구창하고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실천하는 우리 신자, 신, 운을 여는, 운을 여는 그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알고, 그죠? 세상 사람들은 이걸 모르니까 왜 나는 맨날 운이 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운이 나쁠까? 신세 한탄만 하고 세상을 원망하고 남의 탓을 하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만, 그래봤자 백날 그래도 좋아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결국은 내가 어떻게 좋은 씨를 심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좋은 씨를 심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신심을 하는 그 시작, 이것이 바로 첫 발입니다. 어, 제목구창하고 부처님 가르침대로 실천하는 것이 내 운을 여는 첫 발, 이 첫 발을 내둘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일년성인은 오로지 나무묘호랭개교라고 부르면 멸하지 않는 죄가 있겠는가? 오지 않는 복이 있겠는가라고 하셔. 나무묘호랭개교라고 하면 음, 내가 아무리 나쁜 씨앗을 많이 심어놨다 하더라도 그 씨앗이 없어질 수가 있다. 없앨 수가 있다. 멸할 수가 있다.
오지 않는 복이 있겠는가? 나오며 어랭에 껴고 부르는 것으로 내 복을 만드는 것이다. 좋은 씨를 심는 것이다. 이렇게 아름 감사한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냥 없는 사람은, 좋은 씨를 심어놓은 게 없는 사람은 방법이 없는 것이었는데, 이 법문을 모르고 이 법화경의 불법을 모르는 사람은 그죠? 방법이 없는 거 아닌가요? 내가 심어놓은 사람이 많이, 좋은 씨앗을 많이 심어놓은 사람은 좋지만, 근데 심어놓지 않은 사람은 방법이 없는 것을 부처님 일년성인은 그저 나무묘랭에 가고 부르기만 하면 멸하지 않는 죄가 있겠는가? 어떠한 나쁜 씨도 다 없앨 수가 있습니다. 오지 않는 복이 있겠는가? 반드시 복이 옵니다. 좋은 일이 옵니다. 근데 왜 저는 이렇게 안 될까요? 음, 왜 맨날 이 상태에서 벗어나지는 못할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계속 하고 계시면 조금씩 조금씩 죄가 소멸이 되는 것이고, 어, 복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 부처님 예, 소원불허라는 말씀을 열심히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없다. 허망한 일 없다. 그러니까 열심히 나무묘호랭에 껴나면 제목구창하고 있으면 그것은 절대로 허망한 것은 아닙니다. 허망해지지 않습니다. 죄가 없어지고 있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서 병을 고치더라도 병원에 가서 바로 딱 다 고쳐가지고 나오나요? 물론 그런 간단한 병은 그렇죠. 저기 검사, 뭐 감기 몸살 같은 거야 주사 한 방 맞으면은 아, 금방 낫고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중병은, 중병은 그 가서 바로 나아가지고 나오니까 그렇지 않죠. 그래도 중병이라 하더라도 병원에서 입원해가지고 며칠 치료받고 뭐 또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도 하고 하면서 과정이 있는 거 아닌가, 그죠? 그래서 다 치료가 다 끝, 잘, 수술도 잘 되고 치료도 다 끝나고 해서 이제 다 나아서 나오는 거죠. 이 과정이, 에, 내가 부처님께 조금 아, 구창, 오늘 구창했으니까, 오늘 절에 참여했으니까 나의 죄장이 다 소멸이 되고 어, 내 공덕이 좋은 씨를 많이 심어졌다. 그래서 내 소원이 금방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좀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어, 그렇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심 믿는다라고 부처님 말씀을 믿고 부처님께서 소원 불허 열심히 하는 게 허망되지 않습니다. 오늘 한번 나오면 행객교 오늘 하루 절에 참여해서 열심히 구창하신 그것은 허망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대로 다 아, 나의 공덕이 되는 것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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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이게 죄장이 소멸이 되고 공덕이 자꾸 쌓이면 아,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내 원이 이루어지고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신심이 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말씀하신 건 믿는 거죠. 부처님께서 소원 불허다 말씀하신 것을 믿는 거야. 아, 오늘 또 이렇게 절에 참여해서 내가 공덕을 조금 쌓았고 또 죄장을 조금 소멸했다. 이러한 마음. 아, 그러면 어, 자꾸 하다 보면 아, 운이 열리고 내가 소원을 아, 성취를 하고 내가 진정 행복한 그런 생애를 보낼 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교가의 세상이여 사람의 운이란 어깨에 따라 그것도 심어놓은 씨의 유무에 따라 본문 발품 소현상행 소전보운이나 하중에 나묘호랭계교.